삐삐빠빠뿌의 삐삐
빠빠
뿌예요. 오늘은 포켓몬 아이스크림을 먹어볼 건데요. 고고싱! 자, 뿅! 이제 꺼내보겠습니다.
내가 꺼내고 있어 지금. 아니, 안 꺼내져. 엄마, 여기 장난감까지 들어가 있어.
응.
봐봐.
여기 장난감까지 들어가 있네요.
여기도 나왔어. 피카츄.
짜잔!
피카츄.
숟가락도 있고요. 피카츄도 있네요.
여기 내 거.
여기 내 이렇게 있어요.
캐릭터. 내 거. 오,
예쁘죠?
여기 파일까지 있어요.
여기 이브이랑
손 시려워요.
다 있네요. 손 시려워요, 제가.
예쁘죠?
자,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뜯었어요. 이름을 말해볼게요.
얘는 푸린이고 얘는 파일이고 얘는 피카츄입니다.
얘는 이상해씨 꼬부기 이브입니다. 이름을 무슨 맛인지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이빨로 뜯어야 돼요. 갑자기
무슨 맛이지?
먹어보겠습니다.
이상한 맛이 나왔어. 한번 맛있는지 먹어봐야지.
이건 조금 무스 맛. 이건 조금 무스 맛이네요. 여기 조금 무스 맛.
맛을 잘 모르겠어요.
짜잔. 이거 조금 무스 맛이네요. 초코를 좋아하는 사람은 조금 무스 맛을 먹으면 되겠어요.
요거는 슈팅스타 맛입니다. 맛있어요.
짜잔, 이거 푸린의 아이스크림인데요. 여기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 맛이네요. 이거 솜사탕 맛 좋아하는 사람은 이거 한번 먹어보세요.
이거는 아몬드 봉봉 맛이에요. 맛있어요.
솜사탕 맛 너무 맛있어요. 피카피카츄 아이스크림이 적혀 있는데요. 한번 먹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바나나 맛이에요.
이거는 나와라 거북이 맛이에요.
맛이 반반으로 돼 있어요. 여긴 레몬, 여긴 소다 맛으로 이렇게 반반으로 갈라져 있습니다. 이 포켓몬 아이스크림을 먹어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